서울시 소문난 강서구점집. 무너진 고객 흐름, 다시 살아난 작은 매장의 이야기. 강서점집. 안녕하세요. 서울시 무형문화재 금휘궁 만신 김금휘입니다. 하루하루 마주하는 삶 속에서 우리는 종종 왜 예전처럼 되지 않을까 하는 물음을 던지곤 합니다. 오늘은 강서구 화곡동에서 작은 뷰티숍을 운영하시는 41세 여성 소상공인 상담자님의 사연을 전해드리려 합니다. 코로나 이후 회복세를 타며 잠시 안정되던 매출이 최근 다시 주춤해지며 불안감이 커지고 있다는 상담이었지요. 계속 SNS도 하고 있는데 손님이 다시 줄어요. 광고도 하고 이벤트도 해보았지만 기대만큼 손님이 오지 않아 점점 자신감도 잃어가고 있다는 그녀의 목소리는 한층 더 무거운 기운을 안고 있었습니다. 지금은 확산보다 연결의 시간입니다. 이 시기의 흐름을 보면 단순한 홍보로는 고객의 발길을 잡을 수 없는 구조입니다. 그녀의 콘텐츠는 분명 정성스럽고 깔끔했지만 정작 누구에게 어떤 상황에서 전달되고 있는지에 대한 구조 분석이 부족했습니다. 지금은 노출보다 연결, 양보다 질의 시대입니다. 기존 고객 중 이탈한 이들을 추적해보고 어떤 시점에 끊겼는지를 정확히 파악하는 것이 급선무입니다. 고객에게 말 거는 콘텐츠가 아니라 고객의 말을 듣는 콘텐츠로 전환하십시오. 불안정한 매출 흐름엔 고정비부터 점검하셔야 합니다. 현재 매장의 지출 구조를 분석해본 결과 광고비와 원재료비의 비율이 지나치게 높았습니다. 이는 고객 유입이 들쭉날쭉할 경우 매우 큰 손실로 이어질 수 있는 패턴입니다. 따라서 지금은 이벤트보다 정기 단골을 확보할 수 있는 멤버십 전략 혹은 주변 매장과의 협업 프로모션이 훨씬 안정적입니다. 비용을 줄이는 것이 아니라 불필요한 흐름을 끊는 것, 이것이 금전운을 살리는 가장 빠른 지름길입니다. 신령님 말씀. 첫째, 불안감 속에서 이벤트를 반복하지 마라. 지금은 손님의 숫자가 아니라 손님의 온도를 높여야 할 때다. 둘째, 혼자서 다 해결하려 하지 마라. 관계는 흐름이고 매장의 기운도 연결로 완성된다. 셋째, 수익보다 구조를 먼저 바꿔라. 고정비를 재구성하고 지출 구조를 점검하라. 그 안에 답이 있다. 성장의 기운은 언제나 조용히 찾아옵니다. 크게 잘못한 게 아니라 그저 방향을 살짝 틀어야 할 시기일 뿐입니다. 지금은 움츠러든 매장이 아니라 다시 웃음이 퍼지고 향기가 도는 따뜻한 공간으로 변화의 시간을 맞이할 준비가 된 때입니다. 저 금휘궁 만신 김금휘도 상담자님의 매장에 다시 희망과 활기가 가득하길 진심으로 축원드립니다.